안녕하십니까, 동카스 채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또 전기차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기아에서 나온 이브이 나인 차량이고요. 육 인승 사 더블유디의 GT Line 차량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그냥 사실 전기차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오션 블루 색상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 등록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만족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실제로 이브이 나인 같은 경우에는 차량 자체 크기가 크다 보니까 뭐 팰리세이드 아니면 카니발 차량이랑 좀 비교가 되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는데, 즉 패밀리카로 활용하기가 좋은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나 좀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 낚시를 자주 가시는 아버님들이 하시기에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아무래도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어디를 이제 뭐 놀러를 가시든 했을 때 차량을 세워두더라도 조용하고요. 그 다음에 브이투의 기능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야외에서 뭐 취사 같은 거 편하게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늘 그렇듯 제가 이 포크랑 나이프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또 한번 외관 한번 싹 둘러보고 실내 한번 보고 이야기 한번 드려볼 테니 한번 오늘 또 가시죠. 네, 자, 그러면 외관을 한번 볼 건데 늘 그렇듯 본넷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션 블루 색상인데 확실히 전기차 하면은 이제 아무래도 뭐 친환경 차다 보니까 푸른색의 이미지가 좀 어울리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등록된 연식도 얼마 안 되고 주행거리도 짧다 보니까 현재는 지금 외관상에서 봤을 때 큰 흠집은 따로 보이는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앞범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확인했을 때 육안상 큰 스크래치나 그런 거는 보이는 게 없습니다. 어, 일단 지금 외장상에서 지금 뭐 지티 라인이기도 하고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다 보니까 좀 더 이제 뭐 패밀리카이기도 하나 차 자체가 좀 날렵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들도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지금 앞 펜더 부분 봤을 때 확실히 외관상에서 큰 스크래치는 따로 보이는 게 없고요. 자, 지금 앞쪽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미쉐린 타이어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승차감 자체가 좋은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삼 년 등록됐기 때문에 차량 같은 경우에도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어서 교체할 필요 없이 이대로 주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 앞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 지금 쭉 내려와서 도어 쪽도 보면은 육안상으로 보면은 따로 크게 스크래치나 찍힘 같은 거, 문콕 같은 것도 없는 게 확인되고 있고요. 운전석 뒤 도어 쪽도 제가 봤는데 큰 스크래치나 찍힘 없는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왔을 때 지금 운전석 뒤 휀더 쪽도 지금 큰 스크래치나 찍힘 없이 상태에 괜찮게 유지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십일 인치 타이어 들어가고 있고요. 휠 스크래치 없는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뒤 범퍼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트렁크도 그렇고 제가 한번 돌면서 보여드릴 건데, 확실히 주행이 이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외관상의 스크래치나 그런 거 없이 네, 꼼꼼히 봐도 딱히 외관상의 문제는 없는 걸로 보이네요. 자, 그럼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당연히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좀 내려오면은 해당 차량은 이제 육 인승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좀 이제 일반 가족이 여행 가기에는 정말 적당한 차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공간 자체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 사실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뭐 이제 팰리세이드 아니면 뭐 카니발 말씀을 드렸는데 어, 사실 팰리세이드보다는 공간 자체가 조금 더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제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람의 뭐 인원수에는 당연히 차이가 나겠지만은 승차감으로 따진다면은 월등히 조용하고 편하기 때문에 승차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나쁘지 않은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신차가 자체가 보통 뭐 팔천만 원에서 일억이 넘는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걸 따졌을 때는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참고해 주셔야 될 게 메리디안 스피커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뒤쪽 같은 경우에도 사운드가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해당 차량은 지금 이 열, 삼 열 전부 다 전동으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힘 안 들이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 열도 편하게 눕히고 삼 열 편하게 펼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반대로도 가능하고요. 자, 요게 스마트 아니겠습니까? 네, 이런 식으로 스마트하게 활용 가능하고요. 여기 하단 부분 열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소화기 그리고 뭐 수리 키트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그리고 옆쪽으로 와보면은 네, 조수석 뒤 휀더 같은 경우에는 네, 이쪽에 약간 찍힘이 현재 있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육안적으로 봤을 때 크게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어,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조수석 뒤쪽 같은 경우에도 타이어 쪽에 뭐 휠 스크래치는 없고요. 그 다음에 타이어는 이십일 인치 동일하게 미쉐린 네, 들어가 있다는 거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수석 쪽에 뒤 도어 같은 경우에는 찍힘이나 스크래치가 확인되는 게 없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앞 도어 같은 경우에도 큰 손상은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손상 없는 게 확인되고 있고요. 휀다도 동일하게 이상 없습니다. 여기 조수석 앞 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차량 지금 전반적으로 외관 제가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 어, 요 정도면 차량 상태 굉장히 깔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앞쪽에 프렁크라고 해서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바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이제 프렁크라고 해서 이제 앞쪽에 또 물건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고요. 충전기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좋은 점이 뭐냐면 보통 일반 차량들은 이제 본넷을 열 때 고리를 찾아야 되는데 고리를 찾을 필요 없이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닫고 눌러만 주면은 네, 편하게 닫을 수 있습니다.
자, 외관 지금 제가 보여드렸고요. 그러면 실내로 넘어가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지금 운전석 앞도 트림 쪽에 보면은 열선, 그 다음에 통풍, 그 다음에 시트, 열선 핸들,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되고 있고요. 네, 당연히 탄 지 얼마 안 된 차량이기 때문에 외관상에 뭐 도어 쪽에 버튼이 지워지거나 까진 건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제 이쪽 차량 자체에 지금 에디디하는 사운드 스피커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풍부한 음질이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시트도 지금 봤을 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시트 상태도 뭐 해지거나 찢어진 거 이런 거 없이 상태 좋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탑승 전에 왼쪽에 보면은 지금 요쪽에 요 두 번 눌렀을 때 앞쪽에 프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과 뒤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탑승해서 제가 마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량은 제가 지금 탑승했고요. 한번 시동 바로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거는 거는 요쪽에 이브이라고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누르면은 굉장히 조용하죠? 시동 걸린 겁니다. 아무래도 전기차기 때문에 조용하다는 점이 큰 강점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일단 지금 확인해 봤을 때 우측 하단에 지금 보면은 주행거리가 이만 천육백십오 킬로미터 가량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이제 충전량 삼십육 퍼센트 정도 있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백오십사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표시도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지금 여기 스티어링 휠 리모컨 쪽을 보면은 크루즈 컨트롤과 smart cruise control 옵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주행 보조 차선 이탈 방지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안한 주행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옆쪽으로 조금 넘어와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좀 편리한 기능이기도 하고 누가 봤을 때 좀 어, 아, 써보니까 불편하다 하시는 경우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계기판 자체가 굉장히 커지다 보니까 네, 이쪽에 지금 공조가 이제 왼쪽으로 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이제 일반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나, 뭐 온도를 맞추려고 한다면은 이쪽까지 시선을 내려서 확인을 해서 맞춰야 되다 보니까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 바로 계기판 옆쪽에 있다 보니까 주행 중에서도 편하게 예, 누를 수 있는 게 좀 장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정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 플러스를 누르게 되면은 또 옆쪽으로 이런 식으로 공조가 나오기 때문에 옆좌석을 타신 분들도 편하게 네, 온도 같은 걸 조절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후진 넣었을 때 내비게이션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후방 카메라 나오고 그 다음에 around view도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네, 전방 카메라도 문제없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주차할 때는 실제로 차량 자체가 제가 몰아보니까 어, 생각보다 좀 크더라고요. 조금 이제 뭐 어떻게 보면은 큰 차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또는 이제 뭐 아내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신다면은 요런 안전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주차나 주행이 가능하다, 그리고 안전하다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요 위쪽에 보면은 지금 이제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이쪽에 지금 보면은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 굳이 뭐 계기판을 보지 않더라도 내비게이션을 보지 않더라도 에이치유디를 통해서 편하게 뭐 이제 가는 방향, 그 다음에 몇 킬로인지 속도 같은 게 다 나오니까 편하게 주행하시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쪽에 보면은 이제 햅틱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터치를 눌러가지고 작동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굉장히 크게 내비가 나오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고요. 요것도 이제 그 증강현실 내비가 지금 빌트인 캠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증강현실 내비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지금 빌트인 캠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소리 녹음도 가능하고요. 요 기아 커넥티드 있기 때문에 원격 시동이라든지 내비게이션 휴대폰으로 보낼 수 있고요. 썬루프, 듀얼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네, 앞쪽은 요렇게 개방감 있게 완전히 오픈을 할 수 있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데 실제로 뒷좌석에 오래 타거나 했을 때 좀 답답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요게 이제 개방되면은 아무래도 좀 이제 봤을 때 어, 개방감이 확실히 있다 보니까 덜 답답하게 느껴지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조수석 같은 경우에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walk-in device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네, 설정을 눌렀을 때, 자, 이제 먼저 차량 이쪽을 들어가게 되면은 어, 이제 라이트에 들어가서 보면요, 네, 이쪽에서 실내 무드 조명 같은 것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색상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 좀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컬러를 듀얼 컬러나 이런 걸로 변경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거는 네, 여기 이브이 들어가게 되면요, 캠핑 좋아하시거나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유틸리티 모드를 들어가게 되면요, 보시면 캠핑 또는 장시간 정차 시에도 이제 전자장치를 사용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경우도 있겠죠. 겨울철, 여름철 출근을 빨리 해가지고 아니면 또는 이제 뭐 쉬는 시간이 좀 차에서 편하게 자고 싶다는 경우에는 요것만 켜더라도 편하게 차에서 따뜻하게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런 편리한 기능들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쪽에 C타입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공간이랑 그 다음에 하단 부분에 이렇게 컵홀더, 휴대폰을 이제 뭐 놓기도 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음료수 같은 것도 편하게 넣어서 다닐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크게 잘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단 조금 더 내려오면은 지금 이제 뭐 오토 홀드라든지 경사로 저속장치, 예, 카메라, 그 다음에 이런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갔다 보시면 되고요. 무선 충전도 있습니다. 자, 지금 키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키 한 개랑 그 다음에 이제 보조키 두 개, 디지털 키 한 개 요렇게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넘어가서 마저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탑승 전에 지금 뒤쪽 도어 트림을 보면은 네, 수동 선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도 통풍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똑같이 메리디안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옆쪽을 보면은 네, 이쪽에도 전동 시트가 이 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 지금 이제 이쪽에 보면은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부분에 전원을 꾹 누르게 되면은 켜집니다. 요거는 이제 안마가 가능한 시트이기 때문에 소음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탔을 때 옛날 뭐 차량들에 비해서 안마가 그래도 좀 느껴질 정도로 편한 그런 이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뒤쪽에 탑승을 해서 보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뒤쪽에 보면은 요 공간이 있습니다. 요거를 당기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이제 뭐 간단하게 뭐 얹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것만 따로 이제 밀어 넣게 되면은 여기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도 계속 시동 걸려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조용하지 않나요? 그리고 요렇게 다시 보면은 개방감이 엄청나고요. 공조장치도 아까 보셨겠지만은 요렇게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 뒤쪽도 에어벤트 있기 때문에 에어컨 같은 거 편하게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네, 이쪽에서도 따로 이제 시트 펴고 눕히고 할 수 있는 편리 기능들이 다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이렇게 기아에서 나온 이브이 나인 사 더블유디 GT Line 육 인승 차량을 보여드렸는데 어, 차량 자체 생각보다 제가 오늘 포크랑 나이프를 별로 안 썼어요. 왜냐면 뭐 연식도 이십삼 년 구월에 등록됐고 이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된 차량이다 보니까 거의 뭐 신차죠. 그렇기 때문에 딱히 뭐 제가 이 포크랑 나이프를 꺼낼 필요가 없더라고요. 자, 해당 차량 오늘 보셨을 건데 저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마음에 드신다면은 위쪽에 있는 번호 연락을 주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유하고 있는 차량이 아니라 저희 또 이제 동료분께서 카니발 차량을 제가 이제 한번 찍어 달라고 얘기를 하셨었고, 그 차량을 제가 잘 판매를 해가지고 또 다른 분이 그걸 이제 듣고 아, 한번 이거 찍어서 너가 팔아봐라 한 차량이기 때문에 가지고 온 거니까요. 또 한번 이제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그분이랑 또 연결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